네, 삼천리자전거 어, 일월 이십일 종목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코스피, 코스닥, 아, 진짜 이번 주, 네, 계속 조정받아가지고 네, 좀 쉽지 않네요. 그래도 삼천리자전거는 정말 정말 양호하게 버틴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주 종가가 만 천칠백 원이었는데 이번 주 종가는 만 천육백오십 원이죠. 그래서 주봉으로 봤을 때는 오십 원밖에 조정을 안 했습니다. 다만 이제 좀 월화에 만 이천육백 원까지 올렸다가 좀 빼니까 한 천 원 정도 빼니까 이제 체감상으로는 좀 매일매일 주가 확인을 하시는 분들은 이게, 어, 좀 공포감이 좀 느껴졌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좀 이따가 한번 같이 차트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외국인이 좀 이제 보유비율이 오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좀 내려갔고요. 기관은 뭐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굳이 외국인하고 기관 때문에 주가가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네가 큰 의미는 없는데, 예, 그냥 참고로 보겠습니다. 큰 의미 두진 않고 있고요. 기관이나 외국인 수급은 현재. 자, 이번 주 초반 만 이천육백 원까지 올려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였는데, 어, 결국에는, 어, 금요일장까지 봤을 때는 약보합 조정으로 마감을 했고요. 어, 저는 지수 대비 정말 지수 하락 대비 굉장히 양호하게, 예, 마감했다고 생각하고 상승을 위해서 오히려, 음, 잘 조정받았다. 조금 움츠렸다가 크게 상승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월 이십일 날 이거 계속 이거 말씀드리는데 이 매집봉 상단 가격 만 천사백 원인데 이거를 좀 조정, 이거를 깨지 않고 조정하면서, 예, 조정했죠. 음, 그래서 일봉상 이십일선까지 잠깐 터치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예, 어, 저는 일단 좋게 봤습니다. 상황은. 아, 이제부터는 잠깐 차트 보겠습니다. 음, 이 워, 지금 월화 때 올리고, 월화 때 올리고, 수목금 때 이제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 오늘 좀 큰 폭으로 좀 하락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어, 그래도 여기 터치하고 다시 조금 말아 올리면서 마감을 했네요.
중요한 거는 여기 이때 시월 이십일 매집봉, 이때 최상단 가격하고 오늘 조정받은 최저점이 이제 여기 맞닿는 지점이었는데 여기를 깨지 않고 일단 지지해주면서 네, 마감을 시켰다는 게 좀 중요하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잠깐 분봉으로 흐름만 보면 월요일날 초반에 장 초반에 들어 올려서 이제 횡보하다가 마감하고, 화요일날도 들어 올려서 장 초, 어, 횡보하다가 마감하고, 이제 수요일날부터 이제 빼기 시작했죠. 빼고 빼고, 자, 마지막 날 오늘 금요일인데 여기 빼다가 막판에 조금 들어 올리다가 이제 마감을 시켰습니다. 음, 흐름은 이렇게 됐고, 어, 크게 거래량이 실리진 않았기 때문에 뭐 분봉을 자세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게 만 이천육백 원까지 올라간 이 시점이 이 최저점 대비해서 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조정이 좀 나올 만한 시점이다. 어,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훨씬 더 양호하죠. 주봉으로 보면 여기 지금 모습이 네, 월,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주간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예, 이 주간 일단 조정이 나왔는데 굉장히 이제 양호한 조정이죠. 음, 굉장히 양호한 조정입니다. 완전 상승 추세고, 음, 지금은 팔자리가 아니죠. 좀 들고 가야 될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정이 나왔으니까 상승이 좀 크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월봉상으로도 좀 나쁘진 않고. 그래서 네. 자, 이제부터 상승하려면 근데 이제 매물 소화하기 위한 이제 거래량이 좀 필요할 거고, 상승할 때는 이제 거래량이 늘면서 물량을 받아주고, 이제 하락 시에는 거래량이 이제 세력들이 거래량을 이제 매도를 안 하려면 이제 개인들 간에 이게 주고받는 그런 모습, 하락을 많이 안 시키면서 그렇게 조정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자, 이제, 어, 이번 주 물론 뭐 예상하는 게 큰 의미는 없는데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이니까 단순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저는 예, 일 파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일 파 바닥에서 일 파 상승 진행 중이기 때문에 단기적 대응은 정말 신중해야 되고, 어, 이 상승이 일 파 상승이 만 삼천 원대까지 갈지, 이 만 삼천 원대에서 올라서 만 육천 원대까지 갈지, 이거는 뭐 세력이 끌어올리기 나름인데, 어, 저는 이, 어, 만 육천 원대까지 갈 확률이 요, 이번 주에 조정을 보니까 만 육천 원까지 올리려고 이 정도에서 이제 조정을 나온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요. 어, 만 삼천 원대까지 올리려고 지금 먼저 조정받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네, 기존의 관점은 똑같습니다. 거래량 동반하면서 만 삼천오백 원 정도, 이 정도를 이제 돌파를 강력하게 하면 저는 만 육천 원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 갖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조정을 좀 받고 이제 더 재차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아니고 좀 힘이 약하다, 어, 세력이 좀 힘이 약하다 이러면 한 만 삼천 원에서 만 삼천오백 원 정도에서 까지 올렸다가 이제 만 천 원대까지 부-, 조정받고 다시 올리는 그런 두 가지 모습이 그려집니다. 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단순 참고만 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라인이, 음, 여기도 조정받고 저는 이제 여기 만 삼천오백 원 정도로 일단 대충 나오는데, 제가 그냥 선 그어 봤을 때는 요 정도까지 일단 들어 올렸다가 조정을 받던, 아니면 이걸 뚫고 올라가면 그 다음 가격대가 저는 만 육천 원 정도로 보이는데, 이 이상을 한 번에 올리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정 고점이 만 칠천삼백 원이 이때가 고점인데 이것까지 다 뚫고 막 올라갈 만한, 어, 그 정도까지의 예, 모멘텀은 일단 아닐 것 같고, 어, 한 만 육천 원 정도가 개인적으로는 요 정도까지 올렸다가 한번 내리고 쭉 빼고 그 다음에 한두 달 있다가 그 다음 올리는 그런 모습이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냥 단순하게, 예, 판단, 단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정말 삼천리자전거 다음 주부터 좀 강하게 상승 나오면서 한번 만 육천 원까지 그 정도까지 한번 좀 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차, 아, 올해 초반부터 좀 수익 좀 내고 시작했으면 좋겠네요. 네, 항상 예, 건강 잘 챙기시고, 주식하면서 건강이 지금 아, 나빠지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저도 매일매일 운동하고, 어, 멘탈 관리하고 공부도 조금씩 하면서 네, 보내고 있는데 정말 건강을 잘 챙기는 게 첫 번째일 것 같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